제가 오늘 마지막 시간인 만큼 최대한의 힘을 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왔는데요. 오늘 제가 두 가지 포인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회전에 대한 힘이고요. 두 번째는 버티는 힘입니다. 근데 일단은 제가 회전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스윙을 할 때 회전을 해야 된다는 건 너무나 잘 알고 있고, 회전을 해야 되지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회전이 우리 스윙에서 왜 중요한지부터 아셔야 되겠죠? 제가 2주 동안 이제 레슨을 하면서 대부분 스윙 내용이 팔에 대한 스피드 내용이 많았어요. 팔을 어떻게 하면 빨리 휘두를 수 있는지, 팔을 어떻게 하면 아래에서 위로 휘두를 수 있는지, 이런 종류의 레슨을 많이 해드렸는데, 그만큼 이제 힘이 약한 골퍼분들의 경우에는 팔이 느리기 때문에 팔을 강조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었던 거예요. 그러면 이제 2주 동안 연습을 좀 하셨으니까 팔의 스피드가 좀 늘어나셨을 거라고 생각이 돼서 제가 이번에는 몸통에 대한 레슨을 좀 많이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전을 했을 때랑 안 했을 때의 스피드가 어떻게 차이 나고, 그리고 공에 전달되는 힘이 어떻게 다른지를 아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몸을 완전히 잡고 팔로만 쳤을 때랑 몸을 써가면서 팔을 빠르게 썼을 때랑 어떤 게 다른지 먼저 차이점을 먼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제가 몸에 회전이 없이, 몸 사용 없이 그냥 팔로만 휘둘러 볼게요.
팔로만 치는 스윙.
스윙이 깔끔해 보이긴 하지만 뭔가 역동적으로 힘을 쓰는 느낌은 없죠. 그래서 무조건 이제 팔이 좀 휘두르는데 익숙해지셨다면 몸의 회전을 무조건 해주셔야 됩니다.
네.
그래야 팔을 쓰면서도 좀 더 효과적으로 힘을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힘이 코어 쪽이 제일 강하기 때문에 코어를 사용해서 회전을 해주셔야 좀 더 극대화된 파워를 내실 수가 있는 거죠. 이번에는 제가 몸을 써가면서 회전을 하면서 팔을 빠르게 써볼게요.
와, 훨씬 힘이 실려있는 느낌이 나요.
그죠?
네, 훨씬 더 역동적이고 빠르게 스윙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제가 조금 팔에 힘을 빼더라도 몸이 도와줌으로써 가속이 붙는 이런 현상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네.
그렇다면 이제 회전을 어떻게 하면 잘하는지, 그리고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제일 여러분들이 무시하는 게 있어요. 뭐냐?
무시하는 거요?
네, 어드레스인데요.
네.
바로 어드레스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
아. 음.
우리가 정렬이 조금만 틀어져도 회전의 방향이 완전히 틀려지거든요.
아하.
그래서 우리가 어드레스를 했을 때 내 어깨와 골반 그리고 무릎의 정렬이 항상 맞게끔 해주셔야 돼요. 한 곳을 바라보게끔 해주셔야 되는데 내 골반이 이렇게 틀어져 있다거나 어깨가 이렇게 열려 있다거나 하시게 되면 회전을 잘 하려고 해도 회전이 잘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무조건 이 정렬을 잘 해주시는 버릇을 들이셔야 되고요.
음. 네.
두 번째는 우리의 체중이 너무 앞쪽이나 뒤쪽에 있지 않게 해주셔야 돼요. 너무 앞쪽에 있게 되면 이거 백스윙 하면서 앞으로 쏟아질 수도 있고, 너무 뒤쪽에 있게 되면 회전을 아예 하지 못하고 이렇게 팔로만 들어버리는 스윙을 하실 수밖에 없거든요.
음.
그래서 항상 내 체중이 발 중간에 딱 와 있는지 체크를 해보시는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이 체중만 잘 놔주셔도 내가 갑자기 회전이 조금 더 쉽게 되네? 이런 느낌을 느끼실 수가 있는 거죠.
오, 네.
자, 마지막으로는요, 우리의 척추각이에요. 내 척추가 너무 이렇게 서 있게 되면 오히려 백스윙 하실 때 어깨가 전혀 움직이실 수가 없어요. 또는 너무 이렇게 숙여져 있게 되면 이것도 또한 너무 이렇게 넘어질 수 있거나 리버스 피봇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하게 내 척추각이 숙여져 있게끔, 팔이 늘어뜨려질 수 있게끔 척추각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근데 너무 이렇게 세워져 있으면 팔이 너무 몸에 붙거나 아니면 너무 숙여져 있으면 이 헤드의 toe가 너무 뜨겠죠. 그래서 어드레스 했을 때 편안하게 팔이 늘어뜨려지는 그 위치에 어드레스를 해주시는 게 가장 좋은 척추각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이 세 가지 요소를 다 맞췄을 때, 어드레스가 완성됐을 때, 그때 이제 회전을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네.
자, 이제 회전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드릴 건데요. 회전을 할 때 우리가 대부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시는 게 내 어깨만 돌리려고 하다 보니까 골반의 회전을 전혀 신경을 안 쓰세요.
음.
근데 아무리 유연한 선수들도 골반을 잡고 백스윙을 하라고 하면 회전을 할 수가 없어요.
어.
근데 대부분 왜 골반의 회전을 신경을 안 쓰시게 되냐면 무릎을 너무 구부리고 버티려고 하셔서 그래요.
음.
이 무릎을 계속 구부린 채로 있게 되면은 골반이 열릴 수가 없어요. 근데 무릎을 자연스럽게 펴주신다면 백스윙 하실 때 자연스럽게 펴주시면 골반이 회전되면서 아, 내가 이만큼밖에 안 가던 백스윙도 골반이 열리면서 이렇게 회전을 많이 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무릎이 버티면서 백스윙 되는 게 아니라 주변에 아마 이런 분들 계실 거예요. 이렇게 백스윙 하시는 많이 보시지 않으셨어요?
<laughs> 연습장 가면은 네, 많이 볼 수 있죠.
네. 이렇게 버티는 게 아니라 무릎이 자연스럽게 펴지면서 골반도 회전, 어깨가 더 많이 돌 수 있게끔 해주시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잘못된 스윙부터 먼저 보여드리면 보실 때 제 골반, 제가 지금 무릎을 꽉 잡고 칠 건데요.
네.
어깨가 얼만큼 도는지 한번 보세요.
음.
무릎을 꽉 잡고 칠게요.
음.
어떤가요? 백스윙 할 때?
뭔가
어깨가
굉장히
조금 답답해 보이는 느낌이 나는 것
네.
답답해 보이죠?
같은데요. 네.
근데 주변에 이런 분들이 꽤 많이 계세요.
음.
내가 백스윙 때 스웨이 되면 안 돼. 나 움직이면 안 돼. 뭔가 잡아야 된다는 그런 강박관념이 있으셔서 무릎을 꽉 잡고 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골반도 열리지 않고 어깨 회전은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반대로 제가 무릎을 자연스럽게 펴주면서 오른쪽에 공간을 좀 많이 준다라는 생각으로 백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Good shot. 훨씬 좀 유연한 느낌이 들어요.
그쵸. 근데 저는 어깨를 좀 많이 돌려고 한 것보다는 무릎을 자연스럽게 좀 펴주려고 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몸통 전체가 이렇게 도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반대쪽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백스윙 하시고 나서 무릎을 살짝 펴면서 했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무릎을 살짝 펴주시는 거예요. 다시 무릎을 폈다가 다시 반대쪽도 무릎을 펴는 느낌.
음.
약간 리듬을 탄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리듬을 타시면 우리가 우리 첫 시간에 얘기했던 스텝의 느낌도 살짝 나면서 이렇게 리듬을 타실 수가 있거든요.
네.